애증의 관계인 부부 띠궁합 TOP3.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왜 이렇게 지치고 마음이 멀어질까요? 말 안 해도 느껴지는 거리, 같이 살아도 혼자인 기분. 그런 부부 사이엔 사주에서 말하는 원진살이라는 기운이 숨어 있을 수 있어요. 황금 두꺼비 두 번 터치하고 운수대통하세요. 토끼띠와 원숭이띠, 표현이 달라서 왜 내 마음 몰라줘? 하는 순간이 자주 옵니다. 감정이 자꾸 꼬이고 서운함이 깊어지죠. 용띠와 돼지띠, 한쪽은 표현이 서툴고 한쪽은 그걸 섭섭함으로 받아들여요. 결국 서운함이 쌓이고 말보다 침묵이 많아지죠. 뱀띠와 개띠, 같이 있을수록 예민해지고 말보다 감정이 먼저 상하는 구조예요. 애정도 깊지만 피로도 큰 관계입니다. 중요한 건 내 사람의 기운을 조금이라도 이해하려는 마음, 그 마음 하나가 오래된 서운함보다 더 깊은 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